유인 처음 보는데?
뭔데?
야, 근데 잘 그렸는데, 저거?
아니 근데 이건 진짜 못 맞출만하다.
사자?
다시 보여줘. 니가.
야, 자기를 개못해. 장난하나?
야, 이거는 어떻게 누가 봐도.
아, 이거.
와, 미쳤네.
아, 진짜.
야, 이거 저거 미쳤다. 저거 나름 잘 그렸잖아.
아니, 그러려면 네가 사슬을 그렸어야지.
아, 사슬을 그려야 되는구나.
그래. 그래서 내가 네가 피라미드 그려가지고 내가 생태계 피라미드인 줄 알았다. 이거. 어.
야, 근데
어, 근데 잘 그렸다. <laughs> 그거대로. 어.
야, 나 반대로 그렸네. 생각해보니까.
왜?
먹이 사슬이 반대로.
어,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하극상 생각했거든? 약간 지구 멸망 생각했단 말이야.
인간을 먹고 야, 서울대 로스 다 썰어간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썰어갔지.
미치겠다.
오, 어떻게 맞췄어?
야, 잘했어.
누군데, 누군데?
야, 대박.
아니냐고 씨발.
클로베피. 오, 야, 사슬, 야, 이 진짜 잘한다.
클로베.
진짜
야.
최진 제일 오진다.
잘한다.
와, 사슬, 그래도 사슬.
오.
와.
강예림. 아 씨발. 장난감아.
아, 씨.
나 이거 끝까지 혼돈스러웠다고.
좀 망했네.
우리야.
머리나.
예? 야, 둘이 붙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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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였나?
지뢰 안 그러니까. 존나 잘 그렸는데. 그러니까 이 주제가 어렵다고.
나, 아니, 저게 지뢰인지 몰랐다.
야, 나 진짜 잘 그렸다.
변명 빨리 많이 해라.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잘 그렸다.
나 맞췄어, 맞췄어.
어, 맞네.
아니, 아니, 저래가지고.
아 씨발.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지리 찾기, 지리.
지뢰.
니 잘못 읽었다, 얘.
아, 지리 찾기인 줄 알았다, 지리.
아, 진짜로? 지리를 잘못 읽은 거야?
저런 거 한 적 없는데?
<laughs>
아 씨발 어쩐지. 그래서 얘 그렸다고 다.
아, 미치겠다.
누군데? 야, 이 한국 사람 이거였나? 야.
<laughs>
야,
야, 한국이야.
아, 아쉬워.
이거 뭐야?
와, 뭔데 저게.
지도 아이가 이거는.
지도 만나.
근데
와, 호까지 썼다, 호까지.
야, 이거 지도 그리고 있어서.
도산.
야, 이거 어떻게 나와?
와.
야, 이거.
진짜 여기서.
대한민국인 줄 알았어.
아니 나 도끼 맞춰.
아,
진짜 맞췄고.
망했다,
맞췄네.
망했다, 망했다.
아, 해리포터.
아, 그니까.
해리포터다.
아.
아, 미안. 아, 잘 그렸다.
잘 그렸다. 너무 누군데 이거?
존나 잘.
개잘 그렸다.
개 잘 그렸다.
아, 해리포터.
아, 해리포터, 해리포터.
너무 해리포터였다. 아, 백상아리였다.
에?
아.
야, 백상아리 너무 어렵다.
<laughs> 백상아리 본 적도 없다.
진짜. 이거 보고 진짜.
근데 내가 3월에 그렸는데 흰색이 맞고
아, 야, 진짜 잘 그렸다. 이거 뭐야? 아.
아, 흰색이라고.
야,
오.
오, 누군데?
야, 진짜 잘했다.
아, 유나영이가 똑똑하노.
잘했다. 야, 진짜 똑똑하다.
그러니까. 아, 저,
얘네 둘이 안 된다고.
이거 누군데?
강예리. 얘네 둘이 안 된다고.
강예림이다. 졌. 아씨. 아.
잘 그렸다고. 야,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아.
어, 나 맞췄다, 근데.
이렇게 넣고.
나도 맞췄는데. 누가 이걸 바가지라고 해골 바가지. 말라고. 해골 바가지.
예. 너네 둘이 붙어 있으면 안 되겠다.
아, 씨발 바가지 저거 그렸어. 야, 저거 누군데? 개잘 그렸다.
아. 내가 그 생각도 했다. 원효대사.
잘했다고, 잘했다고.
어. 야, 원효대사 적을라다 말았다.
야, 원효대사 씨발. 야, 여러 가지 옵션을 줬네.
이거 뭐야, 씨발.
오, 돌아.
아, 이거 지었지.
아, 맞아, 맞아.
야, 이거 다 답인가 보다. 다 똑같이 그렸지 뭐 이제.
이거 다 잘했었다. 어. 치약.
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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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약.
1080 뭐임?
2089.
잘 그린다. 그림 진짜 잘 그린다.
야, 이
그러니까.
잘 그리는 게 딱 보이네.
치약 진짜 그림 잘 그린다.
맞아.
치야.
치약 잘했다, 치약.
이건 너무 어.
진짜 이거는 끝까지 취향이다.
야,
야, 진짜 잘 그렸다.
아, 맞아.
혹시나 모를까봐.
<laughs> 아,
아, 묘비라는 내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났다.
맞아, 묘비를 그렸어.
그래.
잘 그렸네. 잘 그렸네.
<laughs> 잘 그렸다.
묘비를 맞추고.
아, 내가 묘비란 이름이 생각이 안 났다.
그래.
왜?
묘비를.
저거 누구 거야? 존나 날짜가 존나.
19년에 죽었는데? 오늘 비서.
날짜가. 내가 묘비란 이름이 너무 생각이 안 나서.
아, 묘비.
아.
비슷하다.
야, 개고칼.
와, 개잘 보인다, 누가 그렸는지.
개고칼. 진짜.
진짜.
그림체가 있다.
묘비.
오.
오, 이중전답.
야, 선택지.
오.
<laughs> 오, 잘했다.
과연?
무서워. 개함정 미안.
아.
아,
내가 그렸어.
아, 잘 그렸네.
오, 잘 그렸다.
잘 그렸네.
오.
개한테. 랜서.
랜선
아,
랜섬이요.
몽케 뭐냐고.
오케이, 씨발.
랜선 뭐야? 야, 근데 나 알겠다.
씨발, 존나 웃기네.
강예린 최선을 다했다는 거.
아, 맞지?
어.
아, 악마.
아.
나쁜 게 들어갔네.
아. 악플러.
아, 존나 귀엽다.
와. 귀엽다.
와,
야!
야, 이게 어떤 컴퓨터 바이러스인데.
야, 뭔데?
야, 저걸? 야, 돌아왔다, 돌아왔다.
야, 야, 미안.
오이, 씨발.
야, 저거 너무 성공스럽다고.
돈가스 그런 거 썼는데.
이거 글자 없는 거야. 벌써 망했다. 해봐, 해봐. 빨리 빨리 넘겨봐봐.
씨야.
아,
에이, 이게 무슨
와. 나 저거 존나 쉽네 이러면서 그랬는데.
밥.
점점점.
밥.
아, 알지, 알지.
야, 리얼.
와.
아,
아, 이런 밥.
계속 밥이 됐네.
아,
계속.
공깃밥.
아, 오, 디테일, 디테일.
어, 메뉴.
근데 내가 못했다.
그래, 나도 진짜 잘 그렸다.
야, 진짜 이게 내가 트랙터를
와. 저 벼 봐라, 벼.
쓸라 하다가.
야, 근데
그래, 경운기.
그러니까. 한글
경운기.
경기야 트랙터가.
야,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잘 그리네.
예.
하다가.
아.
야, 다 잘 그린다.
사진 면접 같은데?
다 잘 그린다, 근데.
근데 경운기랑 트랙터가 똑같지 않나?
어, 똑같이, 똑같이.
그러니까.
아, 똑같나?
어, 똑같아, 똑같아.
아, 내가 바꿨다.
어. 아, 쉬웠다, 근데. 나름 쉬웠다. 어.
뭐 그랬는지 알겠다.
내가 처음에 좀
야, 잘 그렸다.
그래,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어.
진짜 잘 그렸다.
오,
오. 미안. 씨발. 씨발.
뭐?
아, 솔직하게만 존나 잘 그렸다. 캐니언 일로 왔다.
근데 씨발 이러고 했다고. 야, 이거 솔직히 얘가 못해.
고기 잡는 거 지루합니다.
미친이야.
아, 강렬이 존나
어부. 아.